혹시 쿼드러플 역세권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더블 역세권, 트리플 역세권은 곳곳에 있지만 쿼드러플 역세권은 정말 흔치 않은데요. 백운호수 푸르지오 숲속의 아침은 사 호선과 지티엑스씨, 월곶 판교선, 동탄 인덕원선이 개발 예정으로 개발 호재가 풍부한 곳입니다. 지티엑스씨 노선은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개통 예정으로 인덕원에서 삼성역까지 약 십 분이면 도착하며 월곶 판교선은 광명역까지 팔 분, 판교역까지 십삼 분, 사 호선은 사당역까지 십팔 분으로 대중교통의 편의성이 다른 곳들과 비교 불가합니다. 차량으로도 강남, 과천, 판교 등 주요 권역을 이십 분대 접근할 수 있어 수도권 남부 최고의 교통 요충지이며 이에 대한 수혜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백운호수 푸르지오 숲속의 아침은 이름 그대로 수도권 최고의 자연환경을 자랑합니다. 동서남북으로 백운호수, 백운산, 모락산, 바라산이 있어 빽빽한 아파트 숲이 아닌 실제 자연 속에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. 이백 미터 인근에 있는 백운호수는 이제 생태문화공원으로 탈바꿈되어 더욱 아름다우며 인근 바라산은 산책로와 캠핑, 펜션이 있어 자연을 더 편리하고 가깝게 누릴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산과 호수공원이 인접해 있는 아파트들은 일반 아파트와의 집값이 최대 두 배까지 차이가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교통과 환경만 좋은 게 아닙니다. 인근에 오만여 평의 프리미엄 대형 쇼핑시설이 있는데요. 바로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과 리빙 전문관입니다. 이곳에서는 생필품, 키즈존, 각종 식사, 놀이시설, 광장 등의 시설을 이용할 수 있으며 보다 고급스러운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습니다. 백운호수 푸르지오 숲속의 아침은 압도적 규모의 라이프 케어 프로그램이 제공되는데요. 금융 및 법률, 어학, 아이티, 인문교양 강좌와 전시회, 공연, 서예 등 all-day class가 진행되며 실내외 수영장, 피트니스, 지엑스룸, 스파, 사우나, 골프 연습장 등 건강을 위한 액티비티 공간이 제공됩니다. 또 클럽 라운지는 레스토랑과 프리미엄 식사 서비스가 제공되며 룸클리닝, 런드리, 세차 예약 서비스 등 컨시어지 서비스는 물론 의료 및 간호사실을 보유한 메디컬과 body care 센터가 있어 마치 호텔에서 제공받는 서비스를 거주 공간 안에서도 받을 수 있습니다. 백운호수 푸르지오 숲속의 아침만의 프리미엄 멤버십으로 삶을 풍요롭고 다채롭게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. 이런 곳을 계약금 오 퍼센트에 중도금 육십 퍼센트, 총 육십오 퍼센트로 무이자 혜택을 받아 내 집으로 마련하실 수 있는데요. 거기에 계약 후 이 점 오 년간 추가 비용이 없는 조건으로 선착순 계약 중이니 서둘러 상단의 번호로 연락해 주시길 바랍니다. 또 청약통장, 일 순위 제한, 거주 의무, 자금 조달 계획 등이 필요 없으며 아파트보다 적은 규제와 엘티브이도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니 고민하실 이유가 없습니다. 이미 백운밸리 일 단계는 공급이 완료되었고 백운호수 푸르지오 숲속의 아침이 이 단계 주거 공급의 마지막 상품입니다. 그리고 몇몇 분들이 오피스텔의 편견을 가지고 계실 수도 있는데요. 백운호수 푸르지오 숲속의 아침은 주거형 오피스텔로 아파트와 똑같은 평면과 구조로 설계하였고 일반 아파트의 단점을 제거하여 실사용 면적이 삼 평이 넓습니다. 그리고 천장 높이를 십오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까지 높게 설계해 개방감 있는 좋은 환경에서 지낼 수 있습니다. 거주 타입으로는 구십구 타입, 백십구 에이, 백십구 비, 백십구 씨, 백십구 디, 백십구 이 타입으로 총 여섯 개 타입이 있습니다. 타입별로 디자인과 설계가 달라 자신만의 특색 있는 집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전세대 쓰리에서 포베이 맞통풍 및 이면 개방형으로 설계되어 있고 남향 위주의 판상형으로 배치해 주거 성능을 높였습니다. 또 일부 세대는 다락방이 있어 거주하실 타입의 선택지가 더 넓습니다. 백운호수 푸르지오 숲속의 아침은 선착순으로 계약 중이기 때문에 서두르시는 분이 원하시는 타입의 집을 먼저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니 우측 상단의 번호로 연락해 주시면 친절하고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일군 건설사에서 만든 프리미엄 단지와 교통편 및 환경, 인프라 등의 각종 호재로 분양가는 계속해서 오르고 있으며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. 좀 더 자세한 설명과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자녀 호실 안내와 세금 및 부동산 정책까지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도 좋은 정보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